사랑하는 과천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의 눈과 마음 열어 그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소서. 우리 인생의 든든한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본문 중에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우리는 매일 순간순간 기도를 합니다. 그 기도가 짧은 고백일 수도 있고 간절한 마음이 담긴 긴 간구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청하는 것이 기도이지요. 우리의 기도문에는 삶의 온갖 문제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 호소합니다. 몸이 아픈 이들은 치유를 구하고 경제적인 어려움을 위해서는 물질의 복을 간구합니다. 마음이 아픈 이들은 참된 평안과 안식을 요청하지요.
우리가 이렇게 마음껏 그리고 솔직하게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이유는 마태복음 칠 장에 기록된 우리 주님의 말씀 때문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정말 이렇게 우리가 구하는 어떤 것이든 다 응답되는 것일까요? 야고보서에서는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에 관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무엇을 구할 것인가? 이 물음이 우리의 간구, 간청의 기도에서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여호수아 십오 장 본문에는 유다지파 갈렙이 자신에게 분배된 땅을 정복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거주민들을 몰아내고 땅을 정복하는 내용이, 그리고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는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는 내용이 서술되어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에 이미 요단 동편 땅을 할당받았던 르우벤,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를 제외하고 나머지 아홉 지파 반은 요단 서편 가나안 땅을 순서대로 배정받게 됩니다. 그 첫 번째 순서가 유다 지파였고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갈렙이 바로 유다 지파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땅을 분배하기 시작할 때 갈렙이 앞으로 나와 당당하게 외칩니다. 사십오 년 전 여호수아와 그리고 또 다른 열 명의 사람들과 함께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그때를 떠올리며 모세가 한 약속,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를 상기시키며 팔십오 세의 노장에도 이 정복 전쟁에 나갈 수 있다 외쳤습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노장 갈렙이 외친 믿음의 고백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도전이 되는 믿음의 간구입니다. 갈렙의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간구는 자신의 욕망에 따른 요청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완수하겠다는 하나님 중심의 간구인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 갈렙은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약속에 의지하여 하나님 나라 세우기에 필요한 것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갈렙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러한 믿음이 있었기에 헤브론 땅에 거인들이 살고 견고한 성읍이 버티고 있어도 전투를 승리할 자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이하에는 헤브론 땅의 전투에서 갈렙과 그의 가족들이 승리하는 장면이 잘 묘사되어 있지요. 믿음대로 구했더니 여호와께서 헤브론 산지를 갈렙과 그의 가족들의 손에 넘겨 주셨습니다. 헤브론 정복전쟁에서 큰 역할을 담당했던 옷니엘을 갈렙은 사위로 삼았습니다. 헤브론에서 마지막 적군인 기럇세벨과의 전투를 이긴 자에게 자신의 딸 악사를 주겠다는 약속을 갈렙은 지켰던 것입니다. 그래서 악사는 결혼하면서 남편 옷니엘을 따라 그가 받은 땅 네겝 지역으로 가기 전에 아버지에게 한 가지를 요청합니다. 본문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악사는 아버지 갈렙에게 내게 복을 주소서 간청합니다. 결혼하는 딸에게 복을 빌어주는 것은 어찌 보면 너무도 당연한 것이지요. 지나친 비약일 수 있으나 사랑하는 딸이 하늘의 별을 따달라 해도 따주고 싶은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지요. 악사가 요청했던 복은 샘물이었습니다.
네겝은 남쪽의 건조한 사막 지역입니다. 물이 없으면 하루도 살 수 없는 땅으로 가야 하기에 샘물은 가족들에게 생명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헤브론 산지를 구했던 갈렙처럼 그의 딸 악사도 하나님께서 사막 네겝에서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리라 믿었습니다. 사막으로 시집가기 싫습니다. 이 말이 아니라 사막이지만 그곳에서 생명의 샘 되시는 하나님 의지하여 잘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딸을 위해 갈렙은 기쁜 마음으로 윗샘과 아랫샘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과천교회 교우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십니다. 구하는 자에게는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기도할 것을 요청하십니다. 악사가 아버지 갈렙을 신뢰하며 내게 복을 주소서라고 간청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 앞에 나아가 믿음으로 감사로 주님 내게 복을 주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새로운 오늘 하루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약속 의지하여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주님, 오늘 하루 우리 인생길 위에 하늘의 복 내려 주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이끄심과 함께 하심이 이 시간 믿음의 간구를 올려드리며 응답하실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소망하는 시냇가하늘숲 과천교회 성도들과 하나님 나라 백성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